아, 오늘은 꼬막 잡으러 어, 백수 해안도로에 있는 쪽에 나왔습니다. 어, 꼬막이 얼마나 나올지 알 수는 없으나 한번 꼬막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 꼬막을 많이 잡아본 적이 없어서 한두 번 따라간 적이 있으나 아직까지 바람이 너무 세게 부네요. 바람이. 그래서 말소리 들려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한참을 걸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 걸어가고 나서 저 쭉 보이시죠? 쭉 걸어가야 됩니다. 저쪽으로 보면 아, 깝깝합니다. 저까지 걸어갈 일이. 걸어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... 한참을 저기 보이는 데까지 한참을 걸어가야 됩니다. 아, 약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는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저쪽에 풍력이 보이신가요? 보면 바다에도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. 바다에도 이렇게 길이. 아, 힘들어요, 힘들어요. 이 바다 길로 간다는 것이. 잡아갖고 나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겠어요. 그래도 한번, 아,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네요. 저쪽에. 아, 우리 멀리 안 가고 가까운 쪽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다에도 길이 있다는 게 신기하죠. 보면 보이신가요? 이게 조그마한 개인데, 아, 두 개가 한꺼번에 있네요. 지나가다 봤어요. 엄청 작은데, 아, 그렇죠? 손가락으로 움직이죠. 어우, 도망가. 아, 둘이 사랑을 나누고 있었던가 봐요. 아, 제가 방해를 했네. 미안해 죽겠네. 뭐 요런 개는 먹을 수 없고, 뭐 커야 먹을 수 있는 것인데, 하나 좀 개 있으니까 한번 파볼까요? 아, 아, 빈껍질이네. 빈껍질. 빈껍질. 이 모래하고 뻘하고 같이 있어가지고, 아, 썩은 쪽이 많네요. 이쪽도 썩은 쪽에. 아, 다른 데를 한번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안해, 미안해. 둘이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, 이쪽에 어, 다양한 것은 없습니다. 이쪽은 뭐 모래하고 뻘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다른 종류 살 수가 없어요. 이쪽에는 꼬막, 백합, 뭐 맛조개 이런 거 나오는데 살 수가 없습니다.
저 말뚝 있는 쪽으로 가가지고 그쪽 가고 한번 잡아볼게요. 어우, 쑥쑥 들어가네. 발이 보십시오. 발이 쑥쑥 쑥쑥. 물 들어오기 전까지 잡아야 되기 때문에. 아, 바람이 엄청 시원해요. 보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다시. 찍으러 가까워 찍어. 아, 굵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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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안 나와요, 안 나와. 이것이 힘들어. 잘 구워 자라가지고 안 나와, 안 나와. 아이고, 엄청 힘들어. 이게 꼬막이 보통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이런 게 꼬막 비싸다고 하면 안 돼. 그 시장에서 사 먹으면서. 하지만 뻘의 소중함이 있어. 왜? 뻘에서 이 꼬막이 자라거든. 갯벌이, 갯벌. 에? 근데 이 갯벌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아, 지금 몇 시간째 해가지고 이거 잡았어, 이거요, 이거. 이거 저 이만큼 못 잡았다 이 말이에요. 어? 다음 또 잡, 잡아줄게요. 몇 번 해야지 나오는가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에라, 님 자꾸. 에이, 안 나오네. 다시. 그렇죠. 아하. 아하. 보세요. 이 정도는 다 된다 이 말이야. 이 정도는. 이 정도는 돼야지. 그래도 꼬막을 딱 정말로. 그러니까 이 갯벌의 소중함 우리가 알아야 돼. 이것을 어, 간척 사업만 하려고 하지 말고, 어? 이 뻘에서 이렇게 다 자라서 나오니까 보면 긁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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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와. 어. 이만큼 고갈됐다 이 말이야. 꼬막이 이제 잘 안 나온다 이 말이야. 예전에는 긁기만 하면 엄청 나왔는데. 예? 보십시오. 어? 어. 예, 예, 예. 안 나와요, 안 나와. 아유, 힘든 거. 이쪽 한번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없네, 없어. 어? 오, 씨알이 굵네요. 씨알이 굵어. 어. 이 정도는 돼야 된다, 이 말이야. 그래야지 뭐 잡을 맛이 돼. 엄청 힘들어요. 오, 두 개. 두 개. 두 개. 뭔 일이야? 두 개가 연달아 나오고. 볼게요. 자, 긁고, 긁고. 아이고, 세 개. 세 개. 세 개. 안 나와, 안 나와. 안 나와. 아유, 너무 잘아. 살려줘야지. 조금만 보세요. 아, 아. 보십시오. 이렇게 해갖고, 어, 어. 이만큼 잡으려서 몇 시간 일인지 알아서 봐봐요. 비행기.
아이고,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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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, 차라리 꼬막을 안 먹고 말지. 노동이네, 노동. 여튼간에 오늘로 오늘 별명이 포크레인이습니다. 포크레인 얼마나 파버렸는가. 아, 제가 오늘 이제 조개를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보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끝.